네, 나의 가치를 높이는 커뮤니케이션 진행하는 강사 권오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3강에서는 제가 가장 커뮤니케이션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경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경청을 얘기를 하자면요. 경청은 한자어로요. 기울일 경에 들을 청자를 씁니다. 한마디로요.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 청자의 한자를 보시면요. 네, 잠깐 펜을 좀 쓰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자, 이 한자가 뭐죠? 네, 귀 이자입니다. 밑에 보시면 왕자가 있죠? 왕의 귀로 듣고요. 자, 이거는 눈 목자를 눕혀놓은 그림입니다. 위엔 열십자가 있죠? 10개의 눈으로 보고, 자, 여기에는 마음심자가 있는데 위에 하나 일자가 있죠. 하나의 마음으로 들어라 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말은요, 그냥 듣는 것을 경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마음을 기울이고요. 이 사람이 얘기하고자 하는 그 내면의 의미까지 파악해서 듣는 것을 경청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소위 쉽게 얘기하자면요. 친구와 대화를 하는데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걸 우린 경청이라고 하지 않죠. 친구가 호응도 해주고 그랬어? 라는 얘기를 해주는 것, 이걸 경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요. 이 경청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시는 것이요. 나의 견해와는 다르게 이 사람이 아닌 얘기를 해도 계속 들어주는 것, 이것이 경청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지만요. 이건 경청이 아니라 감정노동이죠. 네, 정말 이 경청을 잘 하시기 위해서는요. 그 사람을 진심으로 공감하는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경청에는 중요한 명언이 하나 있는데요. 한 번 말하고 두 번 듣고 세 번 호응해라 라고 하죠. 자, 그러면 듣기로는 굉장히 쉬워 보이는 이 경청이요. 왜 어려울까? 우리 경청의 어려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경청을 잘 하고 싶지만 사람들은요. 선택적 경청을 합니다. 이 말인즉슨 듣고 싶은 것만 골라 듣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혹은요. 이 사람의 말을 굳이 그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선입견을 가지고 듣게 됩니다.
자, 혹은 정말 잘 듣고 싶지만 주변이 시끄러워요. 혹은 내 속에 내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렇다면 잘 듣긴 어렵겠죠. 주변 영향, 환경을 얘기합니다. 혹은 과거의 경험. 사실 이 사람이 나 이렇게 열심히 살 거야 라고 하면 그래 열심히 살아 화이팅을 외쳐줘야 되는데 야, 너 전에도 그랬잖아 라는 식의 과거의 이야기를 꺼집어내는 것. 이것들 때문에 우리는 이 경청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경청을 잘하는 법을요, 우리 이론 말고 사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 얘기합니다. 친구가 야, 이거 먹어봤어? 그거 진짜 맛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경청을 잘할 수 있을까? 먼저요, 말하는 사람을 쳐다봅니다. 우리 눈 맞춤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리고요, 잘 내가 이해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요약 확인합니다. 아, 그거? 그거 맛있어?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공감을 해주시면 되죠. 이 공감이라는 것은요, 정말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이 친구가 이걸 왜 얘기를 할까? 아, 정말 맛있어서 나한테 같이 먹자 혹은 추천해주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늘 진짜 사고 쳤잖아 라고 하는 친구에게 우리는 평소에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야, 네가 그렇지 뭐. 그것이 아니라 경청을 한다면 자, 똑같이 눈을 맞춥니다. 자, 이 친구가 갑자기 뭐 방향을 틀었어요. 그럼 저도 같이 방향을 틀어주시고요. 혹은 끝말, 무슨 사고? 이런 키워드를 따라 해주시면서 내가 잘 듣고 있음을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공감의 표현. 아, 이 친구가 왜 얘기했을까? 아, 나한테 속상한 마음을 그냥 털어놓고 싶었구나 라고 헤아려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경청을 잘하는 방법 요약해 보자면요. 자, 여러분들도 살아오시면서 고민이 있으셨던 적 있으실 겁니다. 고민이 있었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으셨던 적도 있으실 겁니다. 자, 주변 사람에게 나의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정말 그 상대방이 나의 고민을 해결해 주길 원해서 얘기하셨나요? 아니요. 나 그냥 이런 고민 가지고 있어. 내 마음 알아줘 라고 얘기하셨을 겁니다. 자, 우리도요, 그런 것을 알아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경청을 잘하는 방법, 내가 잘 듣고 있음을 표현합니다. 이거는 눈 맞춤을 하셔도 좋고요. 그 상대방의 동작을 맞추어 반응하셔도 좋고요. 끝말을 따라 하시거나 아, 너가 이랬어? 그 친구의 이야기에 요약 확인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심으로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아, 얘는 그랬구나.
설마 바보 같은 짓을 했었어도요, 그 상황에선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라고 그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해 주시고 헤아려 주시면 이 경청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경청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제가 얼마 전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CS 강사로 근무했을 때 당시에 한 고객이 전화가 왔었습니다. 한 달 전 불만에 대해서 전화를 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처음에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니, 한 달 전의 것을 왜 얘기를 할까? 큰 보상을 노리는 걸까? 저는 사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아, 고객님 정말 속상하셨겠네요. 어떠셨어요? 이렇게 마음을 좀 헤아려줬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은 그냥 경청을 잘하고 싶어서가 아니라요. 할 말이 없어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사람의 말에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밖에 없지 않을까 해서 했었는데, 마지막에 그 고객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제가 그냥 속상해서 어디 얘기하고 싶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하면서 통화가 종료가 되었었는데, 사실 허탈하기도 했었고, 아, 내가 정말 잘 아는 걸 실천했었어야 됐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도 남았었고, 많은 생각이 교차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경청, 우리 알고 있지만 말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면서 한번 실천해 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